에프에이보다 뜨거운 관심, 노시환의 초대형 계약 협상 시작되나. 한화 이글스의 야심찬 겨울, 그 중심에 선 청년. 이천이십오 년 겨울, 한국 프로야구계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리고 있다. 바로 한화 이글스의 노시환이다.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 시장이 한창 뜨거운 가운데 정작 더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것은 아직 에프에이 자격도 얻지 못한 이십오 세 청년 야구선수의 계약 협상이다. 이례적인 현상이지만 노시환이라는 선수가 지닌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상황이다. 한화 이글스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팔십삼 승 사 무 오십칠 패의 성적으로 마치며 최종 이 위에 올랐다. 아쉽게도 우승 트로피는 들어올리지 못했지만 이는 오히려 팀에게 더 큰 동력이 됐다. 이제 한 걸음만 더 라는 절박함이 한화의 이번 겨울을 더욱 바쁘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한화의 보강 행보는 과감하고 공격적이다. 케이티 위즈의 간판 타자였던 강백호를 사 년 최대 백억 원이라는 거액에 영입했다. 계약금만 오십억 원, 연봉 삼십억 원, 옵션 이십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이었다. 여기에 이천이십사 시즌 팀의 주포였던 외국인 타자 요나단 페라자의 재영입도 성사시켰고 신예 외국인 투수 윌켈 에르난데스까지 품에 안으며 전력 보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하지만 한화의 진짜 승부수는 따로 있다. 바로 노시환과의 초대형 다년 계약이다. 프런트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고 야구계 곳곳에서는 다양한 루머와 전망이 쏟아지고 있다. 과연 한화는 노시환을 어떤 조건으로 붙잡아둘 것인가? 그리고 노시환은 어떤 선택을 내릴 것인가? 노시환은 누구인가? 숫자로 증명된 가치. 노시환은 이천십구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에서 전체 세 번째로 한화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 무대에 입성했다. 우투우타의 내야수로 주로 삼 루수로 활약해온 그는 데뷔 이후 지금까지 통산 팔백삼십 경기에 출전하며 타율 영 점 이육사, 이천구백십육 타수 칠백칠십 안타, 백이십사 홈런, 사백구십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영일이라는 견고한 기록을 쌓아왔다. 하지만 단순히 통산 기록만으로는 노시환의 진가를 설명하기 부족하다. 그의 진정한 가치는 최근 삼 년간의 성장 곡선에서 드러난다. 이천이십삼 시즌 노시환은 백삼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구팔, 삼십일 홈런, 백일 타점이라는 화려한 성적을 거뒀다. 그의 홈런왕과 타점왕 타이틀을 동시에 거머쥐며 리그 최고의 장타자 중 한 명임을 증명했다. 수비에서도 인정받아 삼 루수 부문 골든글러브까지 수상하며 공수 양면에서 완성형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줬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백삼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칠이, 이십사 홈런, 팔십팔 타점으로 전년 대비 다소 수치가 하락했지만 여전히 팀의 핵심 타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시즌 노시환은 다시 한번 폭발했다. 백사십사 경기 출전의 타율은 영 점 일육영으로 다소 아쉬웠지만 삼십이 홈런과 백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오일이라는 무시무시한 장타력을 과시하며 한화의 준우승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됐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일관성이다. 최근 삼 년 동안 노시환은 단 한 차례도 시즌을 통째로 날린 적이 없다. 매년 백삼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팀의 중심축으로 기능했다. 부상 없이 풀타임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 이는 프로 선수에게 있어 엄청난 자산이다. 여기에 더해 노시환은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의 일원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며 병역 문제까지 해결했다. 만 이십오 세의 나이에 병역 의무를 마친 선수, 그것도 검증된 실력을 갖춘 선수라는 점은 그의 시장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 요소다. 역대급 계약의 가능성 선례와 비교. 노시환은 이천이십육 시즌이 끝나면 생애 첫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된다. 하지만 한화는 그때까지 기다릴 생각이 없다. 에프에이 시장에 나가면 경쟁 구단들의 러브콜이 쏟아질 것이 분명하고, 그렇게 되면 보상선수나 보상금 문제로 인해 재영입이 훨씬 복잡해진다. 따라서 한화는 지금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통해 노시환을 미리 확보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노시환의 몸값은 얼마나 될까? 이를 가늠하기 위해서는 과거 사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현재 KBO 리그에서 다년 계약 연평균 최고액 기록은 투수 김광현이 보유하고 있다. 김광현은 이천이십이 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사 년 백오십일억 원의 비에프에이 계약을 맺으며 연평균 삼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기록을 세웠다. 타자 쪽에서는 국민타자 이대호가 이천십칠 년 롯데자이언츠와 사 년 백오십억 원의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며 연평균 삼십칠억 오천만 원이라는 타자 최고 기록을 작성했다. 당시 이대호는 이미 삼십 대 중반의 베테랑이었지만 KBO 리그를 대표하는 거포이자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 그만한 대우를 받았다. 노시환을 김광현이나 이대호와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다. 커리어의 화려함이나 통산 기록 면에서는 아직 그들에 미치지 못한다. 하지만 노시환에게는 그들에게 없던 강력한 무기가 있다. 바로 나이다. 만 이십오 세라는 젊은 나이, 그리고 병역까지 해결한 상태라는 점은 장기 계약의 리스크를 크게 낮춘다. 일반적으로 삼십 대 선수와 장기 계약을 맺을 경우 계약 후반기에 노쇠화로 인한 성적 하락을 감수해야 한다. 하지만 이십 대 중반의 선수라면 이야기가 다르다. 계약 기간 내내 전성기 또는 그에 준하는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더욱이 노시환은 최근 삼 년 연속 풀타임을 소화하며 내구성까지 입증했다. 금액과 기간 협상의 핵심 쟁점. 야구계 안팎에서는 이미 다양한 전망이 나오고 있다. 보수적인 전망은 총액 백오십억 원 선에서 협상이 시작될 것이라 보고 있다. 하지만 노시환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쪽에서는 백칠십억 원, 심지어 이백억 원까지도 거론되고 있다. 만약 이백억 원대 계약이 성사된다면 이는 비에프에이 계약으로는 역대 최고 수준의 거액이 될 것이다. 계약 기간 역시 중요한 변수다. 일반적으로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은 사에서 육 년 정도로 체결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노시환의 경우 오 년 계약이 가장 유력해 보인다. 그 이유는 명확하다. 오 년 계약을 하면 노시환은 만 삼십 세가 되는 시점에 다시 에프에이 시장에 나갈 수 있다. 삼십 세 에프에이는 여전히 프라임타임에 있는 선수로 평가받을 수 있고 두 번째 대형 계약을 기대할 수 있다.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안정적인 대형 계약을 확보하면서도 삼십 대 초반에 다시 한번 시장에서 자신의 가치를 테스트할 기회를 얻는 것이다. 구단 입장에서는 선수의 전성기를 온전히 활용할 수 있고 계약 만료 시점에도 선수가 여전히 가치를 지니고 있어 재계약 협상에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다. 만약 오 년 백칠십억 원 계약이 성사된다면 연평균 삼십사억 원, 오 년 이백억 원이라면 연평균 사십억 원이 된다. 후자의 경우 김광현의 기록을 넘어서는 명실상부한 KBO 리그 역대 최고 연봉이 탄생하는 것이다. 한화의 전략적 판단. 한화가 이처럼 공격적으로 노시환 붙잡기에 나서는 데는 명확한 이유가 있다. 우선, 노시환은 대체 불가능한 자원이다. 삼루수 포지션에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책임질 수 있는 선수는 리그 전체를 통틀어도 손에 꼽을 정도로 귀하다. 더욱이 한화는 이미 강백호 영입에 거액을 투자한 상태다. 만약 노시환마저 에프에이로 떠난다면 팀의 타선 중심축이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 둘째, 팀 케미스트리의 유지다. 노시환은 한화 유니폼을 입고 성장해온 프랜차이즈 스타다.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팀 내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하는 선수다. 이런 선수를 잃는 것은 단순히 전력 공백을 넘어 팀의 정체성과 응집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